개떡이라고 부르기에는 너무도 아까워서 쑥갠떡이라고 하였습니다. 봄이 오면 들판 어디서든지 흔히 볼 수 있는 쑥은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고 피를 맑게 해주지요. 오늘은 집에서도 맛있게 만들 수 있는 쑥갠떡의 조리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저희 뜰에서 뜯은 쑥 200g입니다. 깨끗이 다듬어서 씻었고요. 맵쌀은 3시간 이상 충분히 불려서 600g을 준비했습니다. 우선 쑥을 삶아야겠죠. 넉넉히 끓는 물에 소금 한 큰술 그리고 쑥을 넣고요. 뒤적인 후 숨이 죽으면 바로 냉수에 건집니다. 맑은 물에 헹궈 물기를 살포시 짜서 이렇게 흩어줍니다. 너무 꼭 짜게 되면 나중에 반죽에 물을 더 첨가해야 되거든요. 여기에 불린 쌀이 3분의 1을 넣고 섞어주세요. 그리고 고운 소금 한 작은술, 설탕 한 큰술을 더해 고루 섞일 수 있도록 버무립니다. 이건 옛날 녹즙기입니다. 전원을 켜고 쌀과 잘 버무린 쑥을 넣어 짓지으세요. 튼튼히 만들어져 찢고 반죽하는 성능도 아주 좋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걸 버리지 않고 쑥 인절미나 쑥갠떡을 만들 때 자주 이용한답니다. 한 번 간 상태입니다. 다시 남은 쌀의 2분의 1을 더해 섞은 후 갑니다. 녹즙기는 원래 수분이 많은 과채류를 갈 수 있는 기구잖아요. 처음부터 쌀을 많이 넣어 갈게 되면 기계에 과부하가 걸려 고장이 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조금씩 늘려가며 찧어야 합니다. 그리고 또다시 남은 쌀을 다 더해서 섞어 갈고요. 방앗간에서 갈아온 쑥쌀가루는 방앗간에 찾아가는 일도 번거롭지만 반죽을 따로 해야 하잖아요. 녹즙기를 이용하면 손으로 반죽하는 과정을 따로 거치지 않아도 반죽을 잘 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이렇게 녹즙기 롤러를 여러 번 거치며 쌀을 더해주므로 반죽이 차지게 되어서 쫄깃하고 맛있는 떡을 만들 수 있어요. 이렇게 마지막 쌀을 더해 다 갈아지면 한 번은 그냥 내려주세요. 쫀득한 떡의 비법입니다. 자, 반죽이 다 되었습니다. 새 녹즙기에 밀려 창고에 처박혀진 이런 녹즙기를 다시 찾고 싶으시지요? 이제 40g씩 떼어두세요. 이렇게요. 그래야 일정한 크기의 떡을 고르게 빚을 수 있잖아요. 그 다음에는 찜기에 젖은 면보자기를 깔아둡니다.
이런 떡살이 있으면 활용해 보세요. 없으면 그냥 손으로 빚은 대로 찌면 됩니다. 반죽을 동글동글 빚어 누른 후에 한 면에 참기름을 바르고 떡살 문양을 찍어보세요. 고루고루 잘 누른 후에 떼어냅니다. 참기름을 발랐기에 모양도 선명하게 잘 분리되지요. 다 빚었습니다. 찜기에 얹은 떡부터 찔게요. 물솥에 물이 팔팔 끓으면 시루를 얹어 센 불에서 15분간 찌고 5분 정도 뜸들여 완성합니다. 쑥내음이 향긋합니다. 뜨거운 한 김이 나가면 손바닥에 참기름을 바르고 떡을 손에 비벼 참기름을 묻히며 접시에 담아냅니다. 완성 그릇에 담고 작년에 만들어둔 매실차를 따끈하게 곁들였어요. 맛있을 것 같죠? 쫄깃하고 향긋한 이 맛 전해드리고 싶네요. 구독자 여러분도 이 계절에 가장 맛있고 좋은 재료로 만든 절식으로 가족들의 건강을 챙겨보세요. 감사합니다.